안녕하세요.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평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모델하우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365일 남한강 리버뷰, 그리고 오빈 역세권, 서울 접근성, 수도권 비규제 지역이라는 큰 장점이 있는 아파트, 당첨 6개월 후 무제한 전매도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2028년 4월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2025년 11월부터 분양이고, 당장 월요일부터 특공, 그리고 화요일날 그 1순위 청약, 수요일날 2순위 청약을 예정에 있는 그런 아파트 양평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지역이 머시거나 그리고 특별한 사정이 있으셔서 모델하우스 방문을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 전부터 공개해드리고 싶었지만 회사 정책상 오늘 허가가 돼서 오늘 좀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깔끔한 효성의 프리미엄 주거 브랜드 해링턴 플레이스, 깔끔한 브랜드 라인업과 대단지 455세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보시면 여기 앞동으로 구성된 게 다 84 타입이에요. 84 타입 같은 경우는 다 강조망이 가능하고요. 그 뒤쪽으로 74 타입과 72 타입도 측면 일부 여기 쪽 74 타입은 이쪽으로 강조망이 좀 멀찍하게 가능하고 74 타입은 다 가능하고 72 세대는 일부 강조망이 안 되는 세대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80%가 남한강 조망에 나오는 남한강 조망 프리미엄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 이렇게 저는 101, 102, 103도 좋지만 뭐 74, 72 다 하나 버릴 게 없는 <laughs> 그런 평형인 것 같아요. 또 하나 117제곱미터가 들어가 있는데 평형대로는 46평입니다. 72가 28평, 74가 29평, 84가 33평, 그리고 117제곱미터가 46평으로 되어 있고 46평형 같은 경우는 딱 6세대, 펜트하우스로 6세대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주 끝내주는 강조망이 예상이 되고 있고 6세대밖에 분양하지 않기 때문에 청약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74제곱미터 모델하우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74제곱미터는 총 136세대가 되어 있고요. 현관 들어가면 아주 깔끔한 화이트 신발장 문 4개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거의 뭐 여기서 잠을 자도 <laughs> 될 정도로 널찍한 팬트리 공간을 자랑합니다. 바로 들어가면 왼쪽으로 화장실 있고요. 지금 현재는 여기 욕조가 아니라 샤워 부스로 되어 있는데 요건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나는 유상 옵션 이거 선택 안 한다고 하면 욕조가 설치가 될 거예요. 안방에 샤워 부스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그냥 <laughs> 그 욕조를 하는 걸 선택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앞쪽에 전면 거울 그리고 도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요. 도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 이 도기 같은 경우는 비데 일체형 도기이기 때문에 이거 유상 옵션이고, 만약에 무상으로 하실 경우에는 일반 양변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반 환풍기가 들어가는 거는 일반 옵션이고, 이제 요거는 유상 옵션인 복합형 환풍기입니다. 환기, 온풍, 제습, 바디 드라이까지 기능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작은 방. 작은 방 크기는 74다 보니까 84보다는 좀 작지만 작지 않은 크기이고, 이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요걸 뺀다 그러면 방을 좀 더 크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문 같은 경우도 유상 옵션이고요. 유상 옵션으로 140만 원 책정되어 있는데 요거 그냥 입주 후에 공구를 하시면 100만 원 이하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이렇게 일괄소등, 외출, 엘리베이터 호출, 레인지 차단 이런 것들 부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환한 톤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작은 방, 이 방에도 선택하실 경우에 붙박이장 넣으실 수가 있고, 붙박이장 넣으시면 유상 옵션 추가하시는 거고요. 에어컨이 방방방방 4개 또는 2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도 상당히 널찍하게 나왔고요. 지금 바닥에 있는 선이 발코니 확장선인데 요새는 다 확장을 해서 분양을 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확장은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강이 쭉 펼쳐질 예정이고요. 그리고 유리 난간이 설치가 될 예정이에요. 철제 난간 앞에 있으면 강 가리잖아요. 그래서 유리 난간이 설치가 될 거라서 더욱더 시원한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아주 깔끔한 분위기입니다. 우리 월패드도 굉장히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 거실, 방방방 다 온도 조절 가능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요거 식탁은 DP고요. 지금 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는 유상 옵션입니다. 위쪽 상부장도 유상 옵션이고, 요거 선택 안 하실 경우에 이쪽 장만 들어갑니다. 주방 아주 깔끔하게 나왔고요. 이제 확장형 아일랜드 식탁은 유상 옵션이지만 기본으로 요거보다 15cm 폭이 좁은 아일랜드 식탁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넣으실 수가 있고요. 이것도 유상 옵션이고 오븐 레인지도 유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3구 하이라이트가 제공이 될 거고요. 여기다 10만 원 더 하시면 인덕션으로 바꾸실 수가 있고 15만 원 더 하시면 10만 원, 25만 원으로 하시면 화이트로 깔끔한 걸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안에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 공간 이렇게 위아래 냉동 건조기, 세탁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세탁기 건조기 때문에 보일러 수리를 못할 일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방 팬트리 공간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주방 팬트리 상당히 넓습니다. 입구 팬트리도 굉장히 넓었지만 주방 팬트리도 넓게 짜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환하고 깔끔한 내부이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앞쪽으로 유리난간이 아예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바로 유리난간이고요. 밖에 전망을 철제로 가리지 않고 시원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대피실, 하얀식 피난구가 설치될 거고, 그리고 실외기 설치 위치 있고 위쪽으로 환기 시스템 들어갈 예정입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도 옵션 사항이고요. 요거 15만 원이라 그냥 사제로 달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 주방, 방 3개로 이루어졌고 화장실이 2개입니다. 저는 무엇보다 29평형인데 주방이 거의 30평대 이상 주방으로 널찍하게 나온 점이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거는 84A고요. 84A 같은 경우는 총 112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우측에 문 4개짜리 신발장 들어가 있고 왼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아주 아담하게 있습니다. 골프 용품 같은 거 놓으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아쉽다 하시겠지만 안에 팬트리 공간 완전 넓은 것도 있어요. 들어가면 바로 우측에 화장실, 여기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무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 아까 74보다는 방이 더 큽니다. 33평형이고요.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입니다.
방마다 온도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 입구에서 외출, 일괄소등, 엘리베이터 호출 다 가능합니다. 팬트리 공간은 이쪽에 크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네, 주방 팬트리와 별도로 따로 팬트리가 복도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패널 같은 경우도 유상 옵션이라서 이렇게 기본으로 하실 경우에는 벽지로 시공이 되고 문만 나올 거고요. 디자인 월 판넬을 선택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같은 색깔로 쭉 이렇게 문 닫으면 안 보이게끔, 문 닫으면 가려지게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디자인 월 패널의 연장이고요. 이렇게 선택 안 하실 경우에는 팬트리 문만 두 개 옆에 벽지가 시공이 됩니다. 여기는 주방 팬트리 공간이고요. 상당히 널찍합니다. 주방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우리 84제곱미터, 84A제곱미터 주방이 거의 40평대 주방만큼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그냥 보기에도 큼직해 보이죠? 74랑 똑같이 냉장고는 이렇게 옵션으로 추가하실 수가 있고, 상부장도 옵션, 위쪽 장 옵션, 요 긴 장은 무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확장 아일랜드도 유상 옵션이지만 무상으로 선택하셔도 이거보다 15cm 정도 짧은 요거 15cm 정도 줄어드는 아일랜드 식탁은 설치가 됩니다. 요게 그 25만원짜리 인덕션이고요. 저 같으면 요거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 레인지는 전기 레인지 35만원 유상 옵션입니다. 식기세척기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요거는 90만원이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옵션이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주방 상태이고요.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이 주방 플랩 상부장이 이렇게 일반적인 싱크대 이 모습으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간 아주 널찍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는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기본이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는 설치가 안 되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 우리 베란다 아까 74보다 상당히 널찍하죠. 그리고 보일러실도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뭐 건조기, 세탁기 문 열고 문 닫고 하는데 전혀 간섭이 없습니다. 우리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 쪽 모습이고요. 거실 쪽에도 유리난간 설치될 예정이라 강조망 시원하게 나옵니다. 84 타입 같은 경우는 84A, B, C 다 강이 잘 보이는 앞동에 배치가 되어서 저층이 아니고서야 강을 못 볼 일이 없어 보입니다.
안방 가볼게요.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장은 유상 옵션이라서 요거를 선택 안 하신다고 한 방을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여기 앞쪽에도 창이 나져 있어서 아주 환기 통풍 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가면 여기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고, 옆쪽으로 하향식 피난구와 실외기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이 84A 타입은 약간 아담해요. 이렇게 화장실과 바로 연결이 되어 있고 약간 아담한 편인데 B나 C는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 도기 세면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일이랑 이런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이 청소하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색깔도 때 타도 좀 티가 안 나는 <laughs> 그런 색깔로 일부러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84A 타입 거실, 주방, 그리고 팬트리 2개, 방 3개, 화장실 2개 보여드렸고요. 분양가는 층에 따라 1,300만 원대부터 1,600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지 않은 117제곱미터 세대 46평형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확장이 되어 있는데 46평으로 방도 개수가 많고요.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게 최대 장점이고, 제일 최상층에 들어가는 펜트하우스이기 때문에 아주 전망을, 남한강 전망을 시원하게 보실 수 있는 조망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분양가도 좀 비싸게 나왔습니다. 13억 8,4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A타입은 이렇게 되어 있고 B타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씩 모양이 다릅니다. 테라스 크기가 좀 조금씩 다르고요. 방은 4개, C타입도 이렇게, 여기는 방이 5개. 그렇게 해서 분양가는 A, B, C타입이 똑같고 총 6세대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양평은 최근 10년간 인구가 약 2만 명이 증가할 만큼 지속적인 주거 수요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고속도로 개통 및 교통망 확보, 확대 덕분에 서울과의 거리감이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입지, 메리트 다 갖춘 효성 해링턴 아파트, 미래 가치도 많이 좋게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2028년 4월에 여기 효성 해링턴 앞쪽의 모습을 기대하면, 이 현재보다는 훨씬 더 옆쪽에 이제 그 하늘채 아파트도 27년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훨씬 앞쪽에 상권이나 이런 것들이 잘 형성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워낙 여기 남한강 조망 프리미엄이 좋고, 그리고 남한강 리버뷰에다가 수변공원, 산책로, 생태공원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살면서도 만족해 하실 만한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단지 인프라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근린생활시설 앞쪽에 상가 배치되어 있고요. 단지 어린이집도 있고 유아 놀이터, 커뮤니티 센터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 안에는 골프 연습장과 그리고 헬스장, 독서실, 주민 GX룸 이런 것들이 마련이 될 예정이고요. 단지 위에 차 없는 아파트로 되어서 어린아이들 아주 안심하고 단지 내에서 놀아라 해도 될 만큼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효성 해링턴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나 문자 보내주시고요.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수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